근데 이제 지금
새로 오신 분 명단하고 뭐 다 적어.
항암 치료를 한 40번 정도 이렇게 받으셔서, 예, 그래가지고 이제 이번 달 8월 24일 날 최종 완치 판정을 받을 예정에 있는데요.
40번. 어,
그분이 이제 혈압약을 먹고 있었고, 그런데 지금 걸은 지가 몇 개월 됐죠? 그래서 부인하고 같이 걸었는데 본인은 혈압약을 끊었어요.
음, 네.
혈압이 떨어졌고, 그 다음에 그 부인은 이제 나이가, 그러니까 남자는 75세 정도 됐고, 여자는 뭐 60 한 7, 8세 됐는데요.
어,
손주를 못 볼 형편으로 몸이 약해져 있었는데, 같이 걸으면서 2개월인가 지나면서부터 원기를 회복해가지고 지금 손주를 돌보고 있어요.
어허, 음,
그래서 이제 저한테, 저는 작년에 이제 신장암 1기 수술을 했어요. 이게 1주년이 7월 20일 날 지났거든요.
음, 네네.
제가 약한 거를 알고 저한테 이 맨발 걷기 운동을 아주 강력히 권고를 한 거예요. 매번 하더라고요. 그래서 마음 먹고 저희 구리시에서 이제 이 장자호 호수못 공원에서 한 6, 7일 걷다가 걸으면서 선생님 강의를 이제 1강부터 몇 강까지 쫙 해서 듣고, <laughs> 예, 다 유튜브에서 듣고, 그리고 이제 친구분도 이제 원래 심장병이 있으셨어요.
어, 어. 아, 유튜브에서, 예. 아, 심장이.
예, 그래서 죽음 직전을 맞이하고 이제 와서 뭐 혈전이 다 풀어지고 피가 맑아지고 한다 그래서 권유해서 같이 이제 오게 된 거예요.
아이고, 잘 오셨습니다.
제가 한번 <laughs> 건강에 도움이 될 것 같더라고요.
잘 오셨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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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절친한 친구니까.
어, 어, 네네네네.
그래서 같이 오게 됐어요. 지금 이제 한번 해보려고요. <laughs> 선생님께 감사드리고요. 많은 사례보다는 그 원리적인 말씀 강의를 너무 잘해주셔서, 사실 이 시간은 3시라 모른 줄 알았어요, 시간이.
네네네네. 어,
그래서 전철 타고 뭐 가지고 그냥 일부러 해가지고 이제 올라갔는데 딱 여기를 만난 거예요. 그래서 감사합니다.
네네네네.
열심히 한번 해보려고.
아이고, 잘 오셨습니다. 연세는 어떻게 되세요?
저는 이제 52년생입니다. 예, 같은 동갑입니다.
52년생. 아, 같은 동갑이시고, 그러니까 뭐, 지금 한창 나이신데, 사실.
네네. 아, 그렇죠. 저는 뒤에 아직 멀었죠.
아, 한창 나이시고, 지금 이제 두 분이 한 분은 암 이제, 예, 수술 받으시고, 지금 이제 치유 과정이
예. 예, 예. 네네네네. 혈압약 끊어버렸죠.
계시고, 근데 지금 말씀하신 분도 혈압약, 친구분이
저는 먹진 않습니다. 예, 그분은 먹었다가 자기가 끊었고 혈압이 안 올라가서 저한테 강력한 권고를 했고요.
끊어, 예.
우리 여기 친구분께서는 이제 심장, 협심증, 심정지까지 가서, 예, 그렇죠.
협심증으로 해서 심정지까지 왔어요. 그래갖고 지금 한 3년 지났죠? 네, 지났.
그래서 지금도 약은 드시고 계시잖아요.
네, 약은 좀 먹고 있어요.
예, 그래서 피가 맑아지고 하면은 심혈관 질환이 좋아진다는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제가 아주 <laughs> 모시고 왔습니다.
아, 그럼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이제 두 분, 아까 그 친구분하고 세 분이 다,
네네.
지금 이제 암하고 심혈관 질환이잖아요.
네네, 맞습니다. 예, 예.
그게 접지 이론에서 첫 번째, 두 번째, 항산화 효과, 그리고 혈액 희석 효과, 거기에 다 해당이 되시는 거예요.
예, 맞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예.
그러니까, 결국은, 그동안에 신발을 신고 사셔가지고 땅과의 접지가 차단이 돼서 활성산소가 빠져나가지 못하고, 그래서 이제 암들이 생기는 거죠.
그렇죠. 네. 네, 예.
그 다음에 이제 이 심혈관 질환은, 혈액이 맨날 끈적끈적하니까.
착해져.
근데 그 끈적끈적한 이유가 바로 땅과의 접지가 차단돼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네, 예.
근데 이제 땅을 밟으면은 우리 미국 그 하와이 의사의 영상을 보면은 10분만 땅을 밟아도 혈액이 맑아지거든요.
네, 그 말씀 하시죠. 예, 예, 예.
그러면은 혈액이 계속 맑아지면은 심혈관 질환 걱정할 이유가 없는 거예요.
그렇죠.
이유가 없는 거예요.
이제 약 끊어도 되는 거예요, 이제.
예. 그러니까 지금
예, 약 끊어야 되네.
<laughs>
약을 드시는 거는 전부 다 혈액을 맑게 하기 위한 혈액 희석제들이에요.
예, 그렇습니다.
그런데 맨발로 걸으시면 뭐 일단은 양을 줄이시고,
여기서
그렇죠.
그다음에 나중에는 이제 의사하고 물론 이제 그 혈액
가서
예.
검사를 해보시면은 맨발로 걸으시면 혈액이 좋아진다는 게 그냥 눈에 띄게 나타납니다. 혈액 검사를 해보면은.
제가 비타민 C를 계속 그 이왕재 교수님 권유로 해서 먹었는데요. 혈액 검사해 보면 56세 나이로 나오긴 하거든요. 근데 아마 걸으면 그분은 30대 나이로 <laughs> 나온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렇게 되지 않을까.
네네네네. 예.
선생님도 뭐 그런 말씀.
아, 뭐 충분히 뭐 그럴 수 있습니다.
네, 네,
그럴 수 있고, 암의 경우도 뭐, 많이들 치유되시니까.
네, 네.
근데 특히 우리 이 대모산은, 치유의 기운이 더 높아요.
아, 예.
<laughs> 아, 그래.
그래요.
아, 그분도 한번 모시고 올게요, 저희.
예, 예. 그래서, 저도 이제 간혹 그 매일 오는 건 아니고, 간혹 사무실에 있다가 대모산이 그리울 때가 있어요. 근데 오면은 이 걷는 발 밑에 땅이 배터리다. 아, 이런 느낌을 받아요.
네.
그러니까 땅 속에서 뭔가 막 강력한 기운이 올라오는 거예요. 강력한 기운이. 이제 그게 우리 이야기하는 그 자유전자인데, 생명의 자유전. 그래서 저는 그걸 생명의 자유전자라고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땅 속에서 전자가 올라와 가지고 우리 모든 그 신체는 전기장치나 마찬가지니까.
땅속에서 전자가 올라와야 제대로 작동하도록 우리 조물주는 그렇게 설계를 해놨단 말이죠.
원래 흙으로 지었잖아요.
아, 그러니까요. 뭐 흙으로 지었든 어찌됐든, 그런데 이제 현대 들어와서 땅과의 접지가 차단되면서 지금 모든 문제들이 생긴 거예요. 모든 문제들이.
세멘트에다가
뭐 아스팔트, 뭐 우레탄, 뭐 전부 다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이거를 어떻게 개선하느냐, 그게 이제 앞으로의 과제입니다. 앞으로의 과제고.
흙을 밟을 수가 없어요. 밟을 자리도 없어요.
그러니까요. 예. 그 이제 어제 저희가 광주 광역시 서구청에 가가지고 이제 업무 협약서를 처음 체결했어요. 그러니까 제도권에서 지방자치단체가, 그것도 단체장이 스스로 확신을 가지고 맨발 걷기를 앞으로 확산시키고 맨발길을 만들겠다. 이래가지고 어제 뭐 굉장히 보람 있는 시간이었어요.
그거 저희가 선생님 강의 듣고 지금 구리시 장자못 호수공원에 몇 분이 걷는데요. 저희들이 나눈 대화가 그거예요. 우리 구리시장님께 시에다 건의해서 이것은 시민 전체의 건강을 위한 길이다.
아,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마사토를 깔아놓으니까 너무 아프다, 우리가.
그렇죠.
그러니까 황토을 좀 부어가지고 시 자체에서 그거 좀 만들어 달라. 건의하려고 지금 그런 얘기들을 우리가 나누고 있습니다.
어제 우리 카페에 오늘 아침 편지로 제가 올린 게 이제 그 광주광역시 협약식 소식을 올려놨거든요. 거기에 이제 협약서 내용도 올려놨고, 그리고 그 내용에 다 담지 못한 저희들의 그 희망사항을 어떻게 앞으로 이 지방자치단체의 맨발길하고 이 관련되는 사업을 어떻게 하면 좋겠느냐. 그러니까 우선 접지권이라는 입법서부터 시작해서 해야 될 일들을 쭉 적어서 이제 그 전해드렸어요. 그러니까 그거를 제가 올려놓은 이유는 다른 지방자치단체도 이거를 참고해서 이렇게 하시라, 그런 뜻으로 올려놓은 거거든요.
좋네요.
그걸 한번 보시고 예, 우리 저희 카페로 들어오시면
카페는 어디 카페로? 또 다음 카페인가요? 아니면 네이버 카페? 네이버 카페.
네이버에 맨발 걷기 시민운동본부 치시면 되고요. 이 시민운동본부.
맨발 걷기 시민운동본부. 예, 예. 거기에 이제 가입해서 보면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그거 그냥 복사해가지고 쓰시면 되는 겁니다.
네, 네.
아까도 우리 양천구의 한 회원님이 양천구청장하고 그 구의회 의원들한테 그걸 다 전달하겠다.
아, 글쎄.
예. 그렇게 하면은 다른 시에서도 실천의 문제거든요. 어떻게 실천하느냐. 이게 국민들을 위한, 구민들을 위한, 주민들을 위한 건강한 길이라는 건 누구나 다 할 수 있단 말이죠. 누구나 다.
하고 싶은 사람 하면 되는 거니까.
그럼요.
예, 예.
그러니까 그렇다고 해서 모두 다 맨발로 걸어라 이건 아니다.
그렇죠.
희망하는 사람들 할 수 있도록 여건을 조성을 하자.
그럼요. 붐을
예, 그런 겁니다. 이거 오늘 뭐, 잘 오셨고요.
감사합니다.
<laughs> 그래.
야, 이렇게 올라오고.
아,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제가 임용순입니다.
임용순 선생님이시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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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권병석입니다.
권병석 선생님이시고.
네, 네.
예, 예, 감사합니다. 이 아주 뭐 뒤에 지금 막 이 푸른 나무들하고 막 이 너무너무 싱그럽습니다.
네. 마침 네, 아유, 너무 환경이 좋습니다.
예.
양탄자 깔아놓은 것 같아요, 여기는.